동백꽃 편지 이형권. 내 고향 남쪽 바다 바람 모퉁이 숲에서 툭 하고 동백꽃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꽃송이를 보고 있으면 철 없던 시절의 사랑 같기도 하고 홀로 떠돌아 흐르던 추억 같기도 하고 무심코 발견한 지난날의 연서 같기도 합니다. 시나브로 봄은 오는데 꽃은 떨어져 쌓이고 선홍색의 슬픔을 뒤척이며 세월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형권 시인의 고향 해남에서 보내드렸습니다.